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리브영 갈 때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이것저것 많이 바르기 싫은데 내 피부에 어떤 걸 사용하는지 몰라서 올리브영 가도 그냥 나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바로 사용하면 무조건 이득인 올영 추천템 다섯 가지입니다. 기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다름 아니라 세안입니다. 하루 종일 외부에서 자극받은 내 피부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삼육오 버블 클렌저입니다. 이 제품은 약산성 클렌저로 손닿을 필요 없는 저자극 세안제예요. 꼼꼼하게 세안하다 보면 생기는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 touchless 클렌징을 구현하여 손으로 인한 자극조차 줄였습니다. 저자극 클렌저임에도 세정력이 좋고 거품도 풍성하게 나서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특히 피부가 예민할 때 사용해도 자극이 없었고 사용 후 당김도 없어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이죠. 바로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패드입니다. 푸석한 피부, 과도한 피지, 들뜨는 각질 등 모두 우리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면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 패드는 자작나무와 보습 특허 성분인 아쿠악실이 피부 수분을 채워 수분 손실을 방지해줍니다. 특히 기온이 높은 여름철 달아오른 피부에 즉각 쿨링이 되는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닥터로도 사용하고 이렇게 초간단 수분팩으로 건조하고 민감해진 피부에 빠르고 간편한 수분 진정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더 하리나의 시카이드 앰플입니다. 저처럼 속당김이 심하고 피부 탄력에 고민인 분들께도 아주 좋은 효과를 주는 제품인데요. 세라마이드 엠피와 펩타이드 성분으로 충분한 보습과 쫀쫀한 모공으로 가꿔줍니다. 단 이 주만 써도 피부가 진정되고 모공이 탄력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이번엔 더 하리나의 시카이드 밤입니다. 빠르고 탁월한 진정효과 보습을 자랑하는 제품이에요. 밤 타입이지만 끈적임이나 무거움 없이 피부 속과 겉을 수분으로 꽉 채워줘요. 여름에 사용해도 전혀 무겁지 않았고 피부에 즉각 진정이 필요할 때, 뾰루지 올라오려고 할 때 듬뿍 바르고 자면 진정되는 것을 느꼈어요. 강추템입니다. 다음은 씨케이디 레티나 콜라겐 괄사 목주름 크림이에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얼굴은 이런저런 시술로 주름을 없앨 수 있지만 목주름은 쉽게 지우지 못한다는 사실. 미리미리 예방을 해줘야 합니다. 콜라겐과 레티날 성분으로 건조해진 목주름에 강력한 보습 제형을 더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롤러를 사용해서 마사지하듯이 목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가장 제가 많이 사용하고 추천해드리는 제품 다섯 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들로도 집에서 꿀피부로 가꾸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 사용해보시고 꿀피부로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